임종식 경북도 교육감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 아이들이 삶의 힘을 키울 수 있도록 소통과 나눔, 성장에 역점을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지난 팔 일 교육청 브리핑룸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갖고 삶의 힘을 키우는 따뜻한 경북 교육 비전 아래 신나는 교실, 소통하는 학교, 함께 여는 미래를 만들어가는데 온 힘을 쏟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소통과 공감이 있는 자율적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해서는 학생 자치 활동 활성화로 소통의 기회 확대, 학교 자율경영 체제 보장, 공모사업 학교 자율 선택제 시행, 교육지원청 교원 행정 업무 지원 강화, 미래교육 학부모 아카데미 운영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또 교감 자격 연수 대상자 평가 강화와 지방공무원 오 급 승진 임용 방법 개선 등 인사제도의 혁신에 적극 나서겠다는 뜻도 피력했습니다. 안전한 학교, 따뜻한 교육복지의 실현을 위해서는 특별실 공기청정기와 전열 환기장치 확대 설치, 종합안전체험관 구축과 체험형 안전교육을 강화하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지진 대비 내진 보강 공사 완료, 이천이십칠 년 석면공사 조기 달성과 초중학생과 고삼 학생, 친환경 전면 무상급식 시행은 물론 고등학교 이, 삼 학년 무상교육 시행, 농산어촌 소규모 학교 지원 강화에 힘쓸 예정입니다. 미래교육 실현을 위해서는 학업 성취 인증제 운영, 꿈키움 학습 동아리 운영, 열 개의 경북미래학교와 오십 개 경북 예비미래학교, 지자체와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오 개 지역 경북 미래교육지구 운영에 역점을 둡니다. 또 시 울림이 있는 학교 운영, 바르게 걷기 운동과 경북 수학문화관을 포함한 경북 메이커센터, 발명체험관을 건립하고 독립운동길 탐방으로 나라사랑 교육 강화, 경북 진학지원센터 운영 등 맞춤형 진학지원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임종식 경북교육감은 올 한 해 우리 아이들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사만여 경북교육가족 모두가 최선을 다하겠다며 경북이 인재의 고장이라는 명성을 이어갈 수 있도록 교육가족과 도민들에게 힘찬 격려와 적극적인 지지를 당부한다고 전했습니다.